샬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교역자 박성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교구를 담당할지, 그리고 어떤 봉사팀을 담당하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셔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에도 장년 사 교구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장년 사 교구는 양천구 목동을 중심으로 해서요, 금천구 구로구, 부천, 시흥, 광명, 안양, 안산, 의왕, 군포, 화성, 그리고 세종시와 충청도에 계시는 교우님 팔백칠십여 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봉사팀에는 조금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저는, 어, 지금 영하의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영하의 날씨에 가장, 어, 봉사를 열심히 해주고 계시는 그 봉사팀, 네, 다 아시겠죠? 네, 차량 봉사팀 섬기게 되었습니다. 어, 이 추운 날씨에 또 여름이면 그 더운 날씨에 아랑곳 않고 한결같이 우리 교우님들이 주일에 또 수요일에 금요일에 편안하게 예배 드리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시는 그 봉사자분들이 계신 귀한 봉사팀입니다. 어, 그리고, 어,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가장 어려운 순간, 음, 삶의 자리에서 가장 위로가 필요한 순간, 네, 바로 상조팀입니다. 어, 어려움을 겪은 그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야만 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어, 교우님들을 위로하는 그 봉사의 자리, 음, 정말 특별한 봉사죠. 그 상조팀에서, 어, 섬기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상조팀 운전해 주실 그, 그 남자 봉사자분들이 절실하다고 합니다. 혹시 운전하실 수 있는 분, 어, 한번 같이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매주 우리 손에 들게 되는 그 주보, 주보를 접는 주보 접기팀까지, 어, 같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또, 어, 주일 예배와 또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 기도를 해주시는 기도자분을 동시에 또 섭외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어, 문자도 드리고 연락도 드릴 거예요. 몇 주 해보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아, 목사님 다음에 하겠습니다. 저는 좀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하시는 그 연락을 많이 주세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자꾸 순서가 빨리 돌아오는 것 같은데 우리 교우님들 좀 많이 부담스럽고 어려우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요번에 한번 꼭 함께 해주시면은, 어, 전에 느껴, 느껴보지 못한 그 은혜도 경험해보게 되실 거고 또 교회에도 큰, 어, 유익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를 주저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우리 백주년 기념교회 섬기고 있고요. 이십삼 년 올해는 육 년 차가 되는데요. 올해 표어의 말씀이 남다르게 느껴집니다. 내가 이기었노라. 어, 정말 주님과 함께, 어, 세속으로부터 승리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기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배의 자리에서 또 봉사의 자리에서 뵐 수 있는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